어, 회장을 규탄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향군 회관을 지키고 있는 임직원 여러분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향군 임직원 여러분은 김진호의 꼭두각시가 되시렵니까? 여러분은 김진호의 앵무새가 되시렵니까? 향군회관 임직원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위해 일하십니까? 여러분은 천만 향군 회원들의 명예를 지키고 그들의 불타는 애국심을 고취시키기 위해 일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면 아무리 회장이라지만 김진호 개인을 위해 일을 하시는 건 아니겠지요? 여러분, 향군 회원들에게 전하세요. 자신만의 사욕을 위해 자유대한민국 국민들의 이념 갈등을 야기하는 공산주사파 괴뢰 집단의 국가안보 해체와 국민들의 안위를 무시하는 자들과 부안해동하여 부당한 업무 등 업무를 지시하고 자신의 개인 비리를 덮기 위해 청와대 비서관들을 회유하여 검찰 수사를 회피하는 의심을 받고 있는 회장 김진호를 축출하고 국가 정체성이 뚜렷하고 청렴한 새로운 회장을 선출하기 위한 임시총회를 열어달라고 요구하십시오. 향군 임직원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다 같이 자유대한민국 국민이지 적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서로 알력을 갖고 어, 대치를 해야 됩니까? 태극기 애국민들은 여러분들과 여러분 후손들의 미래를, 미래의 나라를 위해서 싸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개인 비리를 의심받는 여러분에게 부당한 업무를 지시하는 한낱 노인의 사욕을 위해 앵무새 같은 궤변을 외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스스로 양심에 비추어서 여러분의 주장이 정녕 옳다고 보시나요? 향군 임직원 여러분, 여러분의 권익을 찾기 위해 투쟁하십시오. 여러분의 정당한 업무를 찾기 위해 투쟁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리와 생활을 보장받기 위해 투쟁하십시오. 여러분의 자식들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 투쟁하십시오.
김진호 개인은 절대로 여러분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을 지켜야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싸워야 할 곳은 해양군회관 건물 회관 앞이 아니라 저, 이, 저 태극기 애국민들 국가안보를 해치는 있는 자들의 에, 정부 정책을 비명으로 여러분을 속이고 있는 김진호의 퇴진을 위해 투쟁하고 있는 태극기 집회에 동참하십시오. 여러분, 김진호의 퇴진을 위해 우리 모두 다 같이 외칩시다. 천만 해양군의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실추시키는 김진호는 즉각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자유대한민국의 국민 혈세 흡혈귀 김진호는 즉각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천만 해양군 회원과 직원들을 거리로 내몰며 업무 착취 만행을 저지르는 늙은 좀비 김진호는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사리사욕에 빠진 늙은 좀비 김진호에 의해 비리 종합단체로 전락한 해양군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자, 우리 국본 사랑방 회장님이신.